형 어디임?
집 가는 중.
넌 어디임?
터미널.
밥 어떡함?
뭘 어떡해.
엄마 아빠 할머니 댁감.
밥 없어?
개밥밖에 없어.
나 돈 없는데.
나도 없음.
나도 없어.
노노 넌 있어.
없다니까.
노노 지금 네 방인데 있음.
아, 미친놈아, 그 돈 쓰면 안 된다고.
네 저녁 안 먹을 거?
먹는데 왜 내 돈으로 시키는데 병신아. 오빠, 나 생일인데 선물 없어?
골라놔.
진짜로?
이응.
카톡. 나 이거 사줘 크크.
갖고 싶어?
응.
나도.
어휴. 오빠.
병신이 말도 하네.
여기 아빠 있는데 키읔.
보석이 말도 할 수 있나? 아빠 보석이 말도 함.
크크크크크크크크.
네가 웬일로 테린이를 이뻐하냐?
큰일 큰일 내일 엄빠 여행 간대. 엄빠 여행 간다고.
들어서 크크.
엄빠 자고 온대. 칠만 원 받음.
찜닭.
크크크크크. 올 때 새우깡 사오면.
그게 네 돈이냐 병신아.
돈 나한테 있는데 키읔.
매운맛?
집에 아빠 왔어?
이응 방금형 피살됨.
이십 분 안에 간다고 말 좀 해주라.
너도 피살.
곧 도착한다고 말 좀 해줘.
빨리 와.
집에 아무도 없는데.
페이크 병신아. 집이나 지켜 싸돌아댕기지 말고.
미친 새끼 문 잠근다 병신아.
의문의 살인당해볼래? 한 번만 더 보내면 진짜 회색화면 볼 줄 알아라.
꺼져.